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의 정직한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경기도 광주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광주시 도척면이고요. 곤지암 리조트와 화담숲이 가까이 있는 숲세권 단독주택입니다. 전체 열한 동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일 차로 여섯 개 동 분양 중입니다. 대지 지분이 약 백이십오 평에서 백사십 평 정도로 넓은 편이고요. 이 층 건물의 실사용 면적이 사십육 평에서 사십구 평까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보여드릴 세대는 사십육 평짜리입니다. 오폐수 직관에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 엘피지 난방에 벌크통으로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평수 상관없이 모두 칠억 구천만 원이고요. 담보대출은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아직까지 공사가 마무리가 되진 않았지만 벙커 주차장으로 만들어질 예정이고요. 경강선 곤지암역이나 중부고속도로 곤지암 아이씨 방향으로 이동도 괜찮은 곳입니다. 자세한 분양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방문을 하시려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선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있는 곳이 주차장 공간인데요. 아직 마무리는 덜 됐습니다. 앞으로 마무리는 할 예정이고요. 이 위에다가 지붕을 만들어서 벙커 주차장 형태로 바뀔 거고요. 그 위쪽에는 원하시는 거에 따라서 수영장으로 만들어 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데크 테라스로 만들어 드릴 수도 있습니다. 이 앞쪽이 잔디마당이고요. 아직 공사가 다 마무리가 되지 않아서 조금은 지저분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공간이 이곳에다가 지붕을 만들어서 위쪽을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바꿀 예정이고요. 그리고 아직 돼 있진 않지만 이 사이드에다가 모두 펜스를 다 칠 겁니다. 그리고 이 앞쪽 공간을 잔디마당 정원으로 사용하실 건데요. 이곳은 나중에 거실에서 바로 나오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 예정입니다. 전체 두 개 층을 사용하게 됩니다. 네, 여기가 현관이고요. 바로 전실 좌측에 신발장이 네 칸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지금 짐이 있어서 이렇게 막혀 있는데요. 문이 있고 그 안쪽으로 팬트리장이 있습니다. 골프백이나 이런 것들 보관하시기 좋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 전체 두 개 층 중에 일 층이고요. 입구 쪽부터 차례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일 층에 있는 방입니다.
직사각형 구조로 길게 되어 있는데요. 정면으로는 커다란 발코니 창이 있고 좌측으로는 작은 픽스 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이 일 층에 있는 욕실입니다. 일 층에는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수납장은 거울형으로 되어 있고요. 샤워 파티션, 그리고 안쪽에 샤워 시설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환기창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이 거실이 나옵니다. 일 층 거실 사이즈가 꽤 넓은 편인데요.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깊게 들어가 있습니다. 메인등, 그리고 간접등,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진 않지만 제가 있는 벽 쪽으로는 매립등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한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아트 월 자리고요. 아트 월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월 패드, 그리고 각종 스위치 있고요. 이쪽이 소파 자리입니다. 소파 자리 쪽으로는 wainscoting에 도장 처리되어 있고 두 개의 벽부등 들어가 있습니다. 이 거실 앞쪽이 아까 보여드렸던 거실에서 연결되는 잔디마당입니다. 저 앞쪽으로는 펜스가 쳐질 예정이고요. 앞으로 좀 더 꾸며질 예정입니다. 지금 이 층 올라가는 계단 밑에 쪽으로 여러 개의 팬트리장을 설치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 거실 옆쪽이 주방입니다. 주방도 가로폭으로 길게 되어 있는데요. 키 큰 장 쪽에 밥솥 자리 그리고 레인지 자리 확보되어 있고요. 싱크는 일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식탁 등 아래쪽으로 식탁 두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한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주방 환기창, 그리고 사각 싱크볼입니다. 전기 쿡탑과 후드. 주방에서도 바깥 정원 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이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창도 발코니 창으로 커다랗게 되어 있고요. 가스 보일러와 이 안쪽으로는 보조 싱크대도 있습니다. 일 층은 다 둘러보셨고요. 이제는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올라가는 계단 난간을 투명 유리로 설치를 해놨네요. 훨씬 더 깔끔하고 개방감 있어 보입니다. 이 층 올라가는 계단 모습이고요. 이 층에도 이렇게 커다란 거실이 있습니다. 보통은 일 층 거실이 크면 이 층 거실은 그렇게 크지 않은데요. 이곳은 이 층 거실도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 소파 뒤쪽으로는 웨인스코팅에 도장 처리되어 있고요. 이 층에도 월패드 따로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 층 첫 번째 방인데요. 이 방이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폭과 길이 상당히 넓어서 꽤 넓은 안방이고요. 창은 픽스창, 그리고 이쪽으로 메인 창이 있는데요. 안방에도 에어컨 한 대 달려 있고요. 거실과 마찬가지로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드레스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속에 시스템장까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 모습입니다. 이 옆이 안방 욕실입니다. 일반적인 욕실 모습이고요. 샤워 파티션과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방엔 각 방 온도 조절기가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서 거실을 지나시면 이 층의 두 번째 방인데요. 전체 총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도 사이즈 꽤 괜찮은 편이고요. 마찬가지로 메인 창과 픽스 창까지 되어 있고요. 이 방에는 에어컨은 없습니다. 이 옆으로 욕실이 있고요. 이 욕실에는 샤워 부스까지 완전히 되어 있습니다. 문까지 달려 있어서 물튀김 없이 아주 편리하게 샤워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세 번째 방에는 이 옆에 이렇게 발코니 공간이 있습니다. 넓은 공간은 아니나 펜스도 쳐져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이렇게 포치도 되어 있고요. 바람 쐬시기 아주 좋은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주변이 바로 완전히 숲으로 둘러싸여 있는 숲세권입니다. 경기도 광주시 도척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보셨습니다. 곤지암 리조트가 가깝고 또 화담숲이 가까운 경치 좋은 숲세권 단지인데요. 아직 마무리 공사 중이지만 마무리가 다 완료된다면 아주 깔끔한 전원주택 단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